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전 비디오에서는 평면 변형에 의한 플라이 스티어를 알아봤는데 이번 비디오에서는 비평면 변형에 의한 플라이 스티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용은 서로 반대의 코드각을 갖는 두 복합판부터 요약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코드각이 서로 반대인 두 복합판으로 구성된 한 개의 라미네이트 판에 대하여 옳은 표현은 어떤 것일까요? 평면과 평행하게 인장이나 압축을 주면 변형도 평면 내에서만 발생한다. 두 번째, 평면과 평행하게 인장이나 압축 가죽을 주면 비평면 변형이 발생하여 입체적인 형상으로 변형된다. 지난 비디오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레이디얼 타이어는 경사각을 갖는 고강성 코드로 보강되어 있습니다. 비평면 변형을 설명하기 위하여 여기 그림과 같이 타이어 벨트가 서로 반대 방향의 코드 경사각을 갖는 두 개의 복합판으로 구성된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림과 같이 서로 반대의 강화 코드각을 갖는 두 복합판이 인장을 갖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들이 각각 인장을 받는 경우에는 원래 직사각형 형상이 평행사변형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 보이는 바와 같이 같은 평행사변형이 아니고 코드 경사각에 따라 서로 다른 형상의 평행사변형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들의 변형은 서로 다르지만 변형된 형상은 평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강화 코드각이 서로 다른 복합판은 서로 다른 평행사변형 모양으로 변형이 되는데 이 두 개의 판을 서로 접착하여 한 개의 라미네이트 판으로 만들어서 인장을 가하면 어떻게 변형이 될까요? 타입 A는 복합판 2가 앞으로 나와 있고 타입 B는 복합판 1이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강화 코드로 보강이 된 복합판은 강성이 가장 강한 방향과 강성이 가장 약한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화 코드와 평행인 방향이 강성이 가장 강한 방향이고 강화 코드와 직각인 방향이 강성이 가장 약한 방향입니다. 이 두 개의 방향을 plincipal axis라고 합니다. 따라서 판의 대각선 입장에서 보면 그림의 파란 대각선은 빨간 대각선보다 강성이 상대적으로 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강대각선의 방향은 강화코드 선과 각도가 상대적으로 적고 약대각선의 방향은 강화코드 선과의 각도가 상대적으로 큽니다.
그러면 두 개의 복합판이 서로 합쳐져서 일체가 되었을 때 약대강성과 각대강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 복합판 1과 2의 각대각강성과 약대각강성을 한꺼번에 나타내었습니다. 실선은 복합판 1을 나타내고 파선은 복합판 2에 대한 대각강성을 나타냅니다. 복합판 1과 2를 접착하였을 때 서로 맞닿는 면을 중앙면이라고 하고, 이와 같이 복합판 두 개 이상을 접합한 것을 라미네이트 복합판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개의 판은 서로 접합되어 있으므로 중앙변위는 서로 같아야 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복합판 1의 바깥 표면에 있는 약대강선의 선의 길이는 복합판 2에 있는 강대각선의 선의 길이보다 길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복합판 2의 바깥 표면에 있는 약대강선의 선의 길이도 복합판 1의 바깥 표면에 있는 강대각강선의 선의 길이보다 커야 합니다. 평면 내 변형으로만으로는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으며, 따라서 다음에 설명할 비평면 변형, out-of-plain deformation이 발생하게 됩니다. 복합판 1이 앞을 향하고 있는 라미네이트 판의 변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에서 실선은 복합판 1에 대한 대각강성 선을 나타내고 있고, 파선은 복합판 2에 대한 대각강성 선을 나타냅니다. 복합판 1의 대각강성선은 마이너스 Z축을 향하는 바깥 표면에 있으며, 복합판 2의 대각강선은 플러스 Z축을 향하는 바깥 표면에 있습니다. 그림에 나타낸 바와 같이 인장을 받는 경우에 복합판 1의 약대각강성선은 복합판 2의 강대각강성선의 길이보다 길어야 합니다. 이들 둘의 원래 길이는 하중을 받기 전에 똑같은 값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그림의 A점과 C점은 플러스 Z축 방향인 화면 뒤쪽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복합판 2의 약대각강성선은 복합판 1의 강대각강성선의 길이보다 길어야 합니다. 이들 둘의 길이도 원래는 하중을 받기 전에 똑같은 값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 그림의 B점과 D점은 마이너스 Z축 방향인 화면의 앞쪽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뒤틀림 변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애니메이션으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하중이 작용하기 전에 원래의 형태이고 중간 크기의 하중이 작용했을 때 변형된 모습이고 마지막으로 높은 하중이 적용됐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뒤틀림 변형이 어떻게 진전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자세히 뒤틀림 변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에 표시된 A점 부위를 확대를 해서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뒤틀림 변형이 발생하면 각 축을 따라 A점의 변위가 발생을 하며 그림에서 이들이 각각 델타 X, 델타 Y, 델타 Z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거동은 평면에 작용하는 힘이 비평면 변형을 발생시킨다는 것을 의미하며 coupling stiffness 현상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왼쪽의 복합판의 변형 형태는 오른쪽의 접시 받침판이 보여주는 변형 형상과 유사합니다. 왼쪽 A, B, C, D점에 해당하는 점들을 오른쪽 그림에서 똑같이 A, B, C, D점으로 표현을 하고 설명을 해보면 A점과 C점은 뒤로 변형이 되고 B점과 D점은 반대 방향인 앞쪽으로 변형이 됩니다. 오른쪽 그림의 녹색 화살표가 이들 대각선 방향으로 어떻게 휘어지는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현상에 의하여 복합판의 양 끝단이 단순 지지되어 있다면 코드각이 서로 상반된 채로 접합된 라미네이트 판은 인장이 점점 증가함에 따라 양 끝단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 결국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양이 됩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포팅거의 논문 SAE Paper number 760731 Ply Steer in Radial Carcass Tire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Ply steer가 발생하는 타이어 벨트는 타이어의 일체로 조립이 되어 비틀림 변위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의 노면 접촉면에서 비틀려 있는 부분이 평탄화되면서 이에 필요한 모멘트와 힘이 발생하게 되고 이들이 노면에 전달이 됩니다. 비틀림 모멘트 때문에 가운데 그림에서 빨간 부분은 타이어에 누르는 힘이 크게, 파란 부분은 힘이 적게 발생하게 됩니다. 비틀림 모드는 stiffness coupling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종방향과 횡방향의 힘도 또한 발생시키게 됩니다. 타이어가 노면 위를 구르면 타이어의 노면 접촉면에서는 벨트는 평탄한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플라이 스티어가 없는 타이어는 노면 접촉부가 아닌 구간에서 벨트의 curvature가 타이어의 종방향이나 횡방향으로 일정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타이어의 진행 방향과 타이어의 종방향의 중심선이 일치하게 되고 타이어는 따라서 직진하게 됩니다. 그러나 플라이 스티어가 있는 타이어는 노면 접촉부가 아닌 구간에서 벨트의 curvature가 경사지게 발생하기 때문에 타이어의 종방향이나 횡방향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타이어의 비틀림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결과로 발생한 비틀림 현상은 노면 접촉면에서 평탄한 형상으로 변해야 되기 때문에 이에 필요한 모멘트와 힘이 발생하게 되고, 이 때문에 타이어가 움직이는 방향은 타이어 휠 종축과 일치하지 않게 됩니다. 이와 같은 현상이 타이어의 비평면 변형에 기인하는 플라이 스티어를 발생시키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퀴즈에 대한 답은 2번 평면과 평행하게 인장이나 압축하중을 주면 비평면 변형이 발생하여 입체적인 형상으로 변형된다 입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라미네이트 복합판은 두 개의 복합판으로 구성이 됩니다. 타이어 벨트는 경사각을 갖는 고강성 코드로 보강된 라미네이트 복합판입니다. 두 개의 복합판으로 구성된 라미네이트 복합판은 코드 경사각이 서로 다르면 비평면 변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비평면 변형은 플라이 스티어를 발생시킵니다. 이전 비디오를 보시면 향후에 출시될 비디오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비디오 번호 H30에서는 conicity 와 플라이 스티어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Conicity는 제조산포 문제이고 플라이 스티어는 설계 문제입니다. 최근에는 평면 내 변형에 의하여 발생하는 플라이 스티어에 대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다음 비디오는 conicity 와 플라이 스티어 6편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현상을 뒷받침하는 라미네이트 이론에 대하여 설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제 비디오를 무료로 구독하시면 다음 비디오를 가장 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